오늘 그 취재를 온 곳은 평창군 미탄면 기화리 삼백오십육 번지하고 또 삼백오십칠 다시 일 번지 두 필지를 소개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땅은 약 삼백오십 평, 건물은 어, 한 백 평 남짓 되네. 버섯 재배사, 백 평이 약간 넘는 것 같아요. 버섯 재배사입니다. 아, 그래요. 아침 그 강릉에서 출발해서 약 백 킬로미터 정도 되고 한 시간 반 정도 시간이 걸려서 왔습니다. 목적한 땅은 이 땅이죠. 지금 어, 목적 대상물 그 취재를 하면서 음흠, 주변을 약간 자동차로 돌아보는 거죠. 주변이 어떻게. 자, 이제 파란 지붕에 에, 버섯 재배사로 돼 있는 땅이고요. <clears throat> 오늘 에, 정화조를 먹고 있습니다. 조금 전에 영상에 저 건물에는 일곱 칸 있고 한 칸 방, 한 칸은 주방, 또 뭐 방 비슷하게 쓸 수 있도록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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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 가지가 다 되어 있습니다. 보이는 이 건물입니다. 아, 지붕은 함석, 함석, 함석이지만 스티로폴이 들어간 함석으로 되어 있네요. 함석이고, 오늘은 에, 사람들이 좀 놀러 와 있네. 그래요.
여기에 이제 이 길로 닿는 길도 있고 저쪽 길로 닿는 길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옆에는 에, 에, 식당, 양화장, 야, 양화장 횟집이 있네. 횟집이 있고, 이 앞에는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어. 기와리 버스 정류장이네. 기와리 버스 정류장. <coughs> 아마 버스가 하루에 수십 차례 다니는 것 같습니다. 오지라고도 할 수 없고, 이 땅에 접근하는 방법이 여기도 있다. 여기도 들어가는 저쪽으로는 아, 편한 길이고, 이쪽에도 집이 한 두어 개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보이는 이 집입니다. <clears throat> 글쎄 평창 예, 산이 높고, 또 이번에 이제 그 동계 이천십팔 년 동계 올림픽에 그 도로 또 환경, 이게 인프라적인 분야가 모두 보강이 된 거죠. 나가면서 어, 주변 도로를 주변으로 한 환경을 좀 보고 보면서 가기로 하죠. 쉴만한 곳이 있으면 좀 쉬면서 조금 나가면서 보죠. 약 삼백오십 평. 개, 어, 도로를 따라서 계속 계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
이제 다시 요 기화리에서 강릉으로 가야 되겠습니다. 갑니다. 약 뭐 백 킬로미터가 백 킬로미터 남짓 되는 것 같고 한 시간 반 정도 시간이 걸린다. 강릉시, 아니 평창군 미탄면 기화리 삼백오십육, 삼백오십칠 다시 일 번지. 어, 평창. 그래. 뭐 전국적으로 아름다운 곳이 많지만 여기도 자연 환경이 아, 아, 너무 아름답습니다. 사람이 그 자연에서 온다. 사람 몸이 다 자연의 요소이기 때문에 자연에서 온다고 할 수 있죠. 흙으로 빚었고 또 흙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니까 그 사람이 자연을 다스리거나 지배하는, 다, 그 자연과 사람이 그 조화를 이루어서 이루게 되면 도시, 아름다운 도시가 현재 건설되는 거죠. 도로를 따라 계곡이, 예, 깊고, 도로를 따라 계곡이 깊어요. 오늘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, 칠월 달의 마지막 날입니다. 달입니다. 마지막 달. 칠월 달의 마지막 날, 칠월은 삼십일 일까지 있는 거죠. 음. 나무가 날라갔다고. 여기서는 들어올 일은 없을 것 같아. 그렇지. 그래서 여기서 직선, 도로를 직선화시켰어.
그래요. 오늘 아침에는 그 <clears throat> 평창군 미탄면 기화리 버섯재배사 땅을 보았습니다. 이상으로 모든 취재를 마칩니다.